부동산의 직접 매매를 통해 임대 수익 또는 시세 차익을 얻는 구체적인 과정을 단계별로 알아보겠습니다. 1단계 투자 목표 설정. 임대 수익. 매달 안정적으로 임대료를 받아 현금 흐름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시세 차익. 시간이 지남에 따라 부동산 가치가 상승했을 때 매도하여 차익을 얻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혼합형 임대 수익을 얻으면서 장기적으로 시세 차익도 기대합니다. 예, 은퇴 후 매달 200만 원의 임대 수익을 목표로 삼고 10년 후 부동산 가치가 30% 상승하길 기대합니다. 2단계 지역 분석. 1. 거시적 관점. 경제 성장률. 지역 경제가 성장하고 있는지 확인합니다. 인구 증가. 인구가 유입되는 지역은 수요가 많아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개발 계획. 대규모 인프라 개발, 철도, 도로, 쇼핑몰 등이 예정된 지역은 가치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2. 미시적 관점. 학교, 병원, 공원, 생활 편의시설이 가까운 지역은 선호도가 높습니다. 대중교통 지하철역이나 버스 정류장 접근성이 좋은 곳은 임대 수요가 높습니다. 예, 서울 외곽 지역 중 10년 내 신도시 개발이 예정된 지역이나 인구 유입이 많은 경기 지역을 조사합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2부에서 만나요.